저는 류경민이고요. 예명으로 이제 블랙커리라는 이름으로 일러스트 작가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그림은 메인 주제가 이제 검은색을 메인으로 해서, 일단 제가 검은색을 워낙 좋아하고요. 검은색을 좋아해서 뭐 계속 그림을 그리다가 구구도랑 같이 콜라보 작업을 하면서 저만의 그림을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보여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지금 현대 외모 지상주의로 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비판적인 생각을 좀 많이 담고 있어요. 단순하게 사람을 형태를 표현하게 되고 그 부분에서 이제 사람의 심리적, 내면적인 거를 패턴으로 보여주게 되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디자인이 그런 방향으로 진행이 됐고요.
조금 제 외모가 조금 이제 좀 이게 <laughs> 험악한 분위기를 많이 느껴서 일단 제가 보기에도
데프콘 닮으셨.
<laughs> 어릴 때부터 데프콘 소리를 많이 들었고요. 일단은 외모, 제 외모에 대해서는 저는 만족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가 영국의 이안 맥아더라는 작가가 있는데 나이 차이는 별로 안 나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의 그림을 보면은 이제 제가 월-, 원래 좋아하던 취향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원래부터 그런 식의 그림을 그리고 싶었는데 지금은 일단은 계속 그림을 그리는 게 제 포부고요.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그냥 그림이 좋고 그림을 계속 그리고 싶어요. 이게 뭐 돈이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이고 가장 했을 때 즐겁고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일. 물감으로 보면은 모든 물감을 섞으면은 결국에는 검은색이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검은색이 참 단순한 색인데 안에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참 많다고 생각을 해요.